아, 나 음악 이거 톰과 제리에서 나올 법한 음악인데? 자, 튜토리얼. 아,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? 이 친구, 그 카스 숨바꼭질 모드에 나오는 그 친구 아니에요? 아, 분명히 나 저거 풍선 터트린 걸로 알고 있는데. 뭐야? 야, 너무 개연성 없는 거 아니야? 닭이 왔다고 일어나는 거 실화냐? 뭐야? 얼탱이가 없네. R 버튼? 어? R 버튼 눌러서 ragdoll하면 낙하되면 안 받는다고? 참 별걸 다 했네. 자, R 버튼 눌러서 이렇게 힘 빼면. 에이씨, 이건 말도 안 된다. 이게 뭔 게임이야. 야씨. 닭을 날려? 야, 이거 개그맨이 만들었나, 게임을? 컨트롤은 뭐야? 아, 이게 아이템이었어? 그래서, 아. <laughs> 진짜 어떡하라고, 이걸. 도라에몽이야? 엔딩이 존재하는 게임 가보죠. 뭐야? 뭐야? 어? 뭐야? 도망 다녀야 돼요? 아, 이 자식들, 뭐야, 이 자식들. 어이, 뭐야? 닭으로 맞춰야 된다고, 얘들? 어우, 깜짝이야, 이씨. 이거 가만히 서 있는 거 아니었어? 아니! 야, 힘들게 올라왔는데, 이씨. 피해, 피해, 피해. 이게 내 시체구나.
넌 못 지나간다.
아유, 진짜, 씨. 아씨, 진짜 적당히 해야지. 이거 초장부터 장난질이네? 이거.
아니, 이렇게 무거워서 넘어질 거면은 옷 갑옷을 벗으라고. 치. 어차피 개복치인데. 아! 아, 이제 안 죽습니다. 제대로 간다. 자, 굴러서 빨리 간 다음에 여기서 점프, 그리고 떨어지면 돼요. 아, 나 이런 진짜 이놈 자식이. 다시 하면 돼요, 이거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야, 야, 세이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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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이브! 어? 왔는데? 이리 와봐. 자식들아. 떨어져, 이 자식. 못 오지요? 자, 가죠. 하나, 둘, 제발! 진짜 더럽네. 아니, 아니, 잠깐만, 잠깐만. 야, 내려놔. 내려놔. 아이, 뭐냐, 이게. 어? 잠깐만. 아, 아니에요. 그건 아니, 아유. 에휴. 자, 천천히, 천천히. 여기서 뛸 필요 없어. 자, 제대로 죽고 있잖아요. 기다려봐요. 겁나 굴러, 그냥. 겁나. 재운다, 재운다, 재운다. 자, 점프, 점프. 됐어. 못 오지? 일단 올라가. 가고, 아! 아! 치사하게, 씨. 여기서 올라가고, 자, 타자잉. 그리고 올라오죠? 여기서 타. 그리고 레그! 오케이. 그럼 맞으면 죽겠죠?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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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. 어, 됐어, 됐어, 됐어. 야, 포탈이냐? 좋아. 이게. 야, 컨셉은 지켜야지 뭐냐, 이게. 자, 저거를 타야겠죠? 지금 점프하면 죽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됐어! 됐어. 아, 떨어질 것 같은데 이거? 아니네. 그 정도 인성질은 안 하네. 여기서 저쪽으로 가야 되나? 이렇게 일로 가고, 자, 관성의 법칙을 이용해서, 나이샤. 자, 아, 제발. 오케이, 오케이. 자, 지금. 좋아. 아니, 뭐야. 하지마, 하지마. 아, 여기서 한 방에. 아! 아, 제발, 제발, 제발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떨어지지 마. 아, 진짜 그러지 마. 아유, 진짜. 아, 응원하지 마, 이씨. 좋아, 가자. <laughs> 여기서 일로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?
A few moments later.
이거 뭐더라? 헬리콥터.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가자. 헬리콥터 아니에요, 이거? 닭이요? 닭 아닌데, 저거? 아까 닭병신은 무슨, 아, 닭병신이래. 아, 죄송. 본능적으로 닭한테 욕했네. 닭으로 변신하는 거는, 어? 아까 그 각도기 같은 그런 이모티콘, 봤어요? <laughs> 노린 거야. <laughs> 아이, 진짜.
아, 옆에 뭐가 부딪혀. 누가 자꾸 어깨빵해. 아, 어깨빵 한다, 누가!
6 months later.
가는 길에 어차피 그 있으니까. 지금! 오! <laughs> 게이득. 되지? 아! 아이, 진짜 그지 같은 게임. <laughs> 점프가 안 돼. 끼어갖고 발이. 아. 아.
A few moments later.
템 나왔으면 이제 갈 수 있겠지? 오! 가자. 자, 끄트머리. 아. 여기서 헬리콥터. 끝! 끝! 오! <laughs> 왔어. 아이, 진짜 그지 같은. 아니야, 모험하지 말자. 저는 지붕을 타겠습니다. 요렇게. 아! 아이, 진짜 그지. 아, 이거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아, 어깨빵 진짜 그지 같은 오브젝트, 진짜 그지 같은 게임. 그래, 이 게임은 도망쳐야겠다. 이러다가 머리 깨지겠어. 도망쳐!